임영웅이라는 현상 해부 언론이 극찬한 독보적 스포츠 매니지먼트 역량부터 후즈 팬덤 어워드 8강 진출 확정까지 엔터테인먼트계에 살아있는 역사를 새로 쓰다. 대한민국 대중문화계는 지금껏 수많은 스타를 배출해왔으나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지는 무게감은 기존의 인기 가수라는 정의를 훌쩍 뛰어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임영웅을 두고 그의 존재 자체가 곧 역사라는 극찬이 쏟아지는 이유는 단순히 그가 가진 가창력이나 음원 차트에서의 성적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최근 진행되고 있는 후즈 팬덤 어워드 투표 과정에서 보여준 임영웅 팬덤의 조직력과 그 배후에서 느껴지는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투표가 한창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의 8강 진출이 이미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진 상황은 엔터테인먼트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기이한 현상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러한 현상의 근저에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독특한 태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절제된 감정을 보여주며 과장된 퍼포먼스보다는 노래 자체에 집중하는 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그가 입을 떼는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일순간에 변화하며 이는 단순한 관객뿐만 아니라 냉철한 시선을 유지해야 할 언론과 업계 전문가들까지 동요하게 만듭니다. 언론은 이러한 임영웅의 영향력을 두고 스포츠 행정과 같은 포스라는 흥미로운 비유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경기장 안에서 직접 공을 차는 선수의 역할을 넘어 경기 전체의 판세를 읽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며 팀의 흐름을 관리하는 매니지먼트적 역량이 그에게 내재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후즈 팬덤 어워드 투표 국면을 세밀하게 분석해보면 임영웅 팬덤인 영웅시대의 움직임은 여타 팬덤과는 확연히 다른 결을 보여줍니다. 다른 진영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감정적인 대응을 하거나 과열된 양상을 보일 때 임영웅 측은 이상하리만큼 침착하고 질서 정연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무리하게 확장을 시도하거나 타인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시점에 정확하게 화력을 집중시키는 모습은 마치 잘 짜인 체스 게임의 전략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움직임 덕분에 조기 8강 확정이라는 결과가 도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잡음이나 혼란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이러한 상황을 가능하게 만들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임영웅이 데뷔 이후 지켜온 일관된 철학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낮추고 음악을 앞세우는 선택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겸손과 절제는 팬들에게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팬들은 스스로를 단순히 스타를 소비하는 관객으로 규정하지 않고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지향하는 가치를 함께 실현해 나가는 동반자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성격 변화는 대중문화의 주도권이 숫자가 아닌 방향성으로 이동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회적 기여로까지 확장됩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꾸준한 기부와 나눔을 통해 공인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왔으며 이러한 행보 역시 과시적이지 않고 진정성 있게 진행되었습니다. 갈등이 격화될 수 있는 경쟁의 순간마다 임영웅과 그의 진영이 보여준 한 발 물러선 관조적인 태도는 역설적으로 더 강력한 팬덤의 결집과 사회적 신뢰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렇기에 존재 자체가 역사라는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가 쌓아온 시간과 선택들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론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후즈 팬덤 어워드 8강 진출 확정이라는 결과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팬들은 은밀한 회의 공간에 모여 전략을 논의하고 각 라운드의 중요성을 공유하며 조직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임영웅은 그 자리에 직접 나타나 지시하지 않았지만 그가 평소 보여준 메시지와 태도는 팬들에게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되었습니다. 작은 스마트폰 화면 속에서 이루어지는 투표 버튼 하나하나의 팬들은 임영웅과의 신뢰를 담았으며 이는 거대한 빛의 물결이 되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 가도가 항상 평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경쟁 상대들의 강력한 공세와 미디어의 편향적인 시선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기술적 변수들이 끊임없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임영웅의 진영은 빠른 판단력과 유연한 대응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미소와 눈빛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다잡았고 이는 곧 체계적이고 조화로운 힘의 증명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의 흐름을 읽고 팬들과 함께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리더의 자질을 갖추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임영웅이라는 현상은 음악과 팬덤 그리고 사회적 책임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하나의 거대한 문화 네트워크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가 직접 전면에 나서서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주변의 모든 요소가 자연스럽게 조율되어 하나의 방향으로 흐르는 이 구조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기 8강 확정은 이 거대한 네트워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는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이 장대한 서사의 다음 단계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역사는 기록적인 수치를 넘어 인간 사이의 신뢰와 자발적인 참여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증적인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인기 이상의 무언가 그리고 우리 시대가 역사라고 부를 만한 이 현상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현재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읽어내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그 진정한 힘의 정체를 찾아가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그 속에서 새로운 시대의 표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 참여하며 임영웅과 스타라이트들이 만들어내는 신뢰의 미학을 직접 목격하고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승리의 기록을 넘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가치 있는 흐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치 않는 모습으로 자리를 지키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있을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파동이 대중문화계에 던진 화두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은 그의 행보는 이제 산업 전반이 연구해야 할 표본이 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스포츠 행정과 같은 포스라는 표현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위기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하며 장기적인 비전을 제시하는 리더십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의 팬덤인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질서 정연한 움직임은 이러한 보이지 않는 리더십에 기반한 신뢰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성공 비결을 논할 때 그의 진정성을 첫 번째로 꼽습니다. 하지만 진정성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흐름을 읽는 예리한 감각과 이를 실천에 옮기는 절제력입니다. 후즈 팬덤상 투표 과정에서 보여준 영웅시대의 태도는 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감정적인 소모전으로 치닫기 쉬운 팬덤 문화 속에서 그들은 오히려 더 차분하게 전략을 점검했습니다. 상대 진영의 공세에도 흔들리지 않고 정해진 매뉴얼에 따라 움직이는 모습은 흡사 정예부대의 작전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조직력은 임영웅이 평소 보여준 올바른 가치관과 태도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이된 결과입니다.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내뿜는 에너지는 조용하지만 강력합니다. 그는 결코 관객에게 감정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노래의 빈틈 사이에 관객이 자신의 삶을 채워 넣을 수 있는 여백을 남겨둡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치유와 위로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언론이 그를 시대의 표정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불안과 혼란이 가득한 시대에 임영웅이라는 존재는 대중에게 안정감과 신뢰라는 희귀한 가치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스타라는 화려한 껍데기 안에 인간미라는 본질을 잃지 않았고 대중은 그 본질에 응답했습니다. 조기 8강 확정이라는 결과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 수면 아래에는 수천만 번의 클릭과 밤을 지새운 팬들의 정성 그리고 그 정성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아티스트의 고마움이 촘촘하게 얽혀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카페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때도 늘 낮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자신이 잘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든 역사라는 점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고 더 높은 수준의 팬덤 문화를 지향하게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이라는 생태계가 가진 진짜 힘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임영웅이 써내려가는 이 역사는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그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팝발라드와 록 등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음악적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장르를 초월한 그의 가창력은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가교 역할을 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공연장을 찾고 같은 노래를 부르며 세대 격차를 해소하는 장면은 임영웅의 무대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입니다. 그는 노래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거창한 구호 대신 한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고 그 진심이 모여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행보는 대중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숫자로 치환되는 인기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이며 전략보다 앞서는 것은 진심 어린 소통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조기 8강 진출은 그 과정에서 마주한 하나의 이정표일 뿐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큰 무대와 더 깊은 이야기 속에서 임영웅은 또 어떤 놀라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그는 여전히 조용히 무대 뒤에서 다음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웅시대는 그의 신호에 맞춰 다시 한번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중심에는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가진 독특한 리더십과 그를 향한 팬덤의 유기적인 결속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목격한 조기 8강 진출이나 압도적인 투표율은 단순히 거대한 팬덤 규모가 만들어낸 수치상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수와 팬이 공유하는 가치관이 실천적인 행동으로 옮겨졌을 때 나타나는 일종의 사회적 현상에 가깝습니다. 언론이 스포츠 행정과 같은 포스라고 명명한 지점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투표를 독려하거나 특정 행동을 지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음악적 행보와 일상의 태도를 통해 팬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부드러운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스타라이트라 불리는 팬덤의 움직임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 정교함에 놀라게 됩니다. 이들은 감정적인 열광에만 머물지 않고 자신들의 활동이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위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다각도로 분석합니다. 투표 전략을 짜는 과정에서 보여준 이들의 침착함은 흡사 고도로 훈련된 전문가 집단의 프로젝트 수행 방식을 연상시킵니다. 무분별한 비방이나 과열된 경쟁보다는 절차적 정당성을 지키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방식은 한국 팬덤 문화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임영웅이 보여주는 침묵의 메시지는 그 어떤 화려한 언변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그가 보여준 차분한 대응은 팬들로 하여금 신뢰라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하게 만듭니다. 언론은 이러한 임영웅의 태도를 두고 시대의 표정이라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혼란스러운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갈구하는 안정감과 신뢰의 상징이 되었음을 뜻합니다. 그가 무대에서 내뱉는 짧은 인사나 미소 하나가 팬들에게는 거대한 위로이자 동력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조기 8강 확정이라는 성적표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신뢰의 네트워크가 어떻게 작동하는가에 대한 증명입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빠른 성과를 위해 조급해할 때 임영웅의 진영은 멀리 내다보는 안목으로 천천히 하지만 확실한 걸음을 옮겼습니다. 이것은 단기적인 승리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역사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자신들이 단순히 스타를 추종하는 존재가 아니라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쓰는 동반자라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시각적으로 이를 재구성해 본다면 수천 개의 작은 빛들이 하나의 커다란 물결을 이루어 거대한 바다로 나아가는 장면과 같습니다. 스마트폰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팬들의 간절한 마음들이 모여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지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변수들과 도전들은 오히려 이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외부의 압박이나 부정적인 시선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들만의 길을 가는 이들의 모습은 현대 대중문화사에서 매우 이례적이고도 가치 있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한 가지라는 비밀스러운 원동력에 한 걸음 더 다가서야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아주 단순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사람에 대한 존중과 진심입니다. 임영웅이 노래를 대하는 태도와 팬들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은 그 기술에 담긴 진심이며 전략적인 판단보다 우선하는 것은 그 판단의 기초가 되는 도덕적 신념입니다. 언론이 그를 존재 자체가 역사라고 평가하는 근본적인 원인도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앞으로 펼쳐질 경연의 과정에서도 임영웅과 스타라이트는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승패라는 결과보다 과정의 아름다움을 증명해내는 이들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서사의 목격자로서 그리고 때로는 참여자로서 이 역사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해질 것이며 그가 남긴 발자취는 후대에도 길이 기억될 문화적 유산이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찾아낸 그 숨겨진 한 가지는 임영웅과 팬들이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강력한 연대였습니다.
이 연대는 어떤 거센 파도에도 굴하지 않는 튼튼한 배가 되어 이들을 더 넓은 세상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까? 단순히 차트의 숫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뜨거운 심장 소리를 들을 준비 말입니다. 임영웅과 함께하는 이 위대한 여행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의 한가운데 서 있으며 당신의 참여와 관심이 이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